자, 오늘은 이 플라스틱 끈적끈적한 거 있죠. 요런 거. 보통 오래된 어, 무광 플라스틱이 이렇게 끈적끈적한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오래되면. 뭐 이 차는 그랜저 티지 차량이고요. 뭐 어떤 건지 아시겠죠? 예. 무광 플라스틱, 그러니까 이게 어, 플라스틱 위에 코팅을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지금 보시면 요런 거 있죠. 손톱으로 긁으면 약간 긁히는, 약간 우리 때 같은, 그치, 긁히는 그런 거 있죠. 그게 플라스틱 위에 무광으로 코팅을 한 겁니다. 자, 준비물은 알코올 팔십오 퍼센트짜리 에탄올입니다. 요거는 어, 약국 가셔서 어, 소독용 에탄올 달라면 줍니다. 그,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수건은 아무거나 준비하시고요. 요 작업했던 수건은 어, 빨아도 색상이 돌아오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버려도 되는 뭐 고딴 식의 수건들 어, 하나 준비하시면 됩니다. 뭐 알코올 뿌리셔서 이렇게 닦아내시면 어, 위에 끈적끈적한 부분이 어, 알코올에 녹아서 닦입니다. 근데 요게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른데, 음, 어, 끈적끈적한 게 상태가 많이 안 좋다. 이게, 이게, 음, 플라스틱 위에 코팅된 부분이 끈적끈적해지는 거예요. 그게 상태가 많이 안 좋으면 완전히 다 벗겨집니다. 저 무광된 부분이. 그런데 뭐 지금 요 차처럼 뭐 완전히 상태가 안 좋은 건 아니다 하면 요런 식으로 하시면 끈적끈적한 부분만 없어져요. 그래서 다시 뽀송뽀송한 상태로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 혹시, 혹시 검정색 차 갖고 계시는 내장재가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아, 저 플라스틱 부분에는, 아, 그 끈적끈적한 플라스틱 부분에는 이렇게 알코올이 묻어도 상관이 없어요. 윗부분만 닦이니까. 그런데 다른 플라스틱 부분 있죠. 아, 지금 요 차는 윗부분이 가죽이라서 크게 상관없는데, 아, 다른 플라스틱 부분에 알코올이 묻게 되면 알코올이 날아가면서, 어, 유분을 가지고 날아갑니다. 그러면 검정색 차 내장재 같은 경우는 약간 변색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 탈거를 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뭐 자동차 내장재 뿐만 아니라 요런 것들 있죠. 우산. 얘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위에 이제 무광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이 뭐 오래되면 뭐 수분과 반응하고 해서 끈적끈적하게 변합니다.
요런 부분도 알코올을 충분히 적셔서 뭐 바로 닦으시는 것보다 이렇게 알코올 좀 묻혀 놓으시고 조금 있다가 닦아내시는 게 좀 더 잘 됩니다. 그리고 요 작업은 약간, 약간의 인내, 에? 그런 게 좀 필요해요. 한번 팍 문지른다고 완전히 딱 없어지고 그러지가 않아. 이 더러운 거 보이시죠? 이 표면에 끈적끈적한 게 이게 알코올에 녹아서 요렇게 묻어 나오는 겁니다. 꼭 뭐 자동차에 쓰는 것뿐만 아니라 뭐 일상생활에 쓰는 우리 뭐 카메라에도 약간 무광으로 도색된 부분 있죠. 그런 게 오래되면 끈적끈적합니다. 뭐 아무데나 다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열심히 문질러 주시면, 어, 어느 순간 끈적끈적한 게 다 사라집니다. 근데 요 우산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원래는 요 상태죠. 가운데 무광 돼 있는 상태 있죠. 그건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이제 끈적끈적하게 녹는 거죠. 이 상태에서 알코올 가지고 계속 동일한 작업을 반복해 주시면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을 다 녹여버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좀 걸리겠죠. 요거는 작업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이런 것들도 계속 알코올을 뿌려서 녹여서 문지르면 다 없앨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별 설명할 내용은 없습니다. 그냥 계속 문지르세요. 그냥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처음 제품하고는 다르죠. 요거는 플라스틱 표면이 완전히 드러났죠. 이제 무광으로 칠한 부분이 완전히 제거가 되고, 이게 원래 플라스틱 표면인 겁니다. 뭐 여기서 더, 더 하셔도 되고 마무리 하셔도 되고 그거는 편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차이가 보이시죠? 예, 오늘 영상은 굉장히 짧습니다. 뭐 이렇게 하시고요. 뭐 이렇게 하고 나서도 뭐 몇 년 지나서 또 끈적끈적하게 그렇게 됐다. 그러면 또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어느 순간 계속 하다 보면 요 무광의 코팅이 벗겨지고 이제 플라스틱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음. 그래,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